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로이스 인 발리입니다. 제가 이 리조트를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려고 이곳에 왔습니다. 한번 움직여 보실까요? It's Putri sales입니다. Say hello. <laughs> 네, 여기 로이스 리조트 직원분들이시고요. 자, Merry Christmas 성탄절이 다가오고 있죠? 지금 동영상 제가 촬영하고 있는데요. 안에 레스토랑 같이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로이스 빌라 안에 있는 손님들이 이용하시는 레스토랑입니다. 여기 레스토랑 보시면은 아담하게 작고 부티크하게 되어 있는 컨셉이고요. 알라카르테 main dish는 여기서 시켜 드시는 거고, 빵이나 음료수, 주스 같은 거는 뷔페 스타일로 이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제가 메뉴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A, B, C, D 여기에서 시켜 드시면 되세요. 아침 식사는 11시까지 되어 있네요. 로이스 빌라. 아직 한국인은 저희 팜투어밖에 없다고 합니다. 자, 여기 로디스 인 발리의 세일즈분이 나와 있으신데요. 여러분들께 인사 말씀 드린다고 합니다. 반갑게 맞아주세요. Hello, Putri.
Hello, Om Swastiastu. Good morning. I'm Putri. I'm sales in Lloyds in Bali. We are new hotel and open on 1st of November. Thank you very much. We waiting you.
And we are waiting for.
And we are waiting for fam tour.
Thank you.
Thank you.
자, 이제 로이스 빌라, 로이스 리조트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 11월 1일에 오픈한 깔끔한 리조트입니다. 자, 슬리퍼 있고요. 작은 서랍들이 되어 있는 와이크 and 부티크 컨셉에 저희가 앞에 쓰는 기본 리조트형입니다. 허니문들은 이렇게 lovely한 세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쪽으로 들어오는 문이 있고요. 미니바, 커피 세트 있고 화장실은 뒤쪽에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작고 아담한 공간이 있는데요. 담배 피시는 분들 여기서 담배 피시면 안 돼요. <laughs> 자, 뒤쪽으로 가시면 욕실과 세면실이 있고요. 여기 가운 준비되어 있고 safety box 있습니다.
물도 두 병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아주 깔끔한 11월 1일에 오픈한 로이스 인 발리입니다. 자, 지금 제가 올라와 있는 곳은 수영장이에요. 메인 수영장. 아주 작고 아담하지만 있을 건 다 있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 자쿠지 보이세요? 물 뽀글뽀글뽀글 올라오고 있는 자쿠지가 있고요. 그리고 뒤로 짜잔, 예쁜 의자, 그네 의자도 있습니다. 작은 매트 있고요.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보이시죠? 작은 매트 의자도 있습니다. 자, 메인 수영장 바쁘시더라도 한 번쯤은 시간 내서 수영하러 올라오세요. 로디스 인 발리 간판 보이시죠? 자, 밖에 나가면 어떤 풍경이 이루어지는지 한번 움직여 보실까요? 자, 나오셔서 오른쪽으로 쭉 가면 르기안 바닷가가 보이고요. 자, 나오자마자 어떤 풍경들이 보이세요? 많은 샵들이 있는 walking street, 오토바이도 많이 보이고요. 밤 되면 더 화려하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닷가로 가보실까요? 자, 오토바이 조심하시고요. 이제 바닷가를 어떤 모양의 바닷가가 있는지 이동하시겠습니다. 로디스 인 발리 go go go. 자, 지금 저는 로디스 리조트에서 걸어서 3분 만에 바닷가 앞에 와 있습니다. 이 바닷가 근처에 또 다른 무엇이 있냐 보여드리면은 미니마트도 있고 슈퍼마켓도 있고 또 여기에 보면은 쿠쿤 비치클럽이라는 아주 유명한 비치클럽이 있습니다. 밤에 9시, 10시쯤에 가시면은 멋있는 디제잉과 댄스와 멋있는 European들을 많이 보실 수가 있으니까 꼭 한번 들러주세요. 자, 바닷가 이동하겠습니다. 자, 걸어서 3분 거리에 위치한 로디스 리조트에서 3분 거리에 위치한 바닷가이고요. 여기 바닷가에 오시면 서핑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이 있죠. Would you say hello?
Hello.
Hello, surfing, no surfing today. 자, 보시면은 beach, 발리 바닷가 보이시죠? 너무 더워요. 짜잔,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편안하게 하늘에 나는 연도 좀 보시고. 자, 로디스 리조트 근처에 이런 아름다운 바닷가가 있습니다. 꼭 놀러 오세요.